맘모스다.
나 이 맘모스 직접은 처음 봐.
이거 가짜야?
여기 뭐 들어있어? 비너스관에는? 아, 여기서 이게 유명한 거다, 여보, 이거. 여기서 유명한 거야. 비너스라고. 이게 유명해, 되게.
이게 제일 유명해? 왜?
뭐 옛날에 미인상이라고 해야 하나?
사진 찍어. 뭐야?
옛날에 원시시대에 살던 사람들의 모습인 것 같아. 창을 던지고.
원시시대 사람들 두개골이야, 두개골.
이렇게 던져서, 이런 걸 던져서 동물들을 잡았어.
그거는 크게 보이는 거고, 크게.
이건 뭐지?
돋보기고, 돋보기.
이건 뭐지?
몰라.
이건 뭐지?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됐어. 뭐야. 루젠에 있는 1632년에 뼈를 이렇게 발굴했나 보네. 아, 이게 무슨 전투에서 사람이 많이 죽었대. 거기서 발견된, 한꺼번에 발견된 뼈라고 하네, 이게.
이건 엄청 센 갑옷인가 보다. 이 갑옷으로 싸우면
The Emperor's Armor. 이거는 황제의 갑옷이래. Emperor's Armor.
그냥 저거 입고 싸우면 좋겠는데?
형주, 이렇게 너 무거운 창 들고 싸울 수 있어, 이거?
아니, 칼 들고 싸울 수 있어.
칼도 무거워.
왜?
칼도 엄청 무거워. 아, 이제 2층으로 올라가는 거야, 이제.
지금 엄청 높다.
아.
2층 왜 이렇게
저 그림 멋있지?
무슨 그림이야?
몰라. 재밌어, 형주야?
안녕하세요. 네.
여보, 카페에서 차 한 잔 마시자.
왜 이렇게 늦어?
형주, 차 한 잔 마시고, 차 한 잔 마시고 하자.
됐어. 왜?
카페에서 뭐 좀 먹자, 여기. 너무 힘들다.
고급이네.
아, 고급이네. 양이 너무 많아, 양이.
맛도 없어.
<laughs> 이상한 스파게티 먹고 힘들어하는 우리 가족. <laughs> 아, 그래.
난 괜찮은데?
아, 나만 힘들어. 그래, 나만 힘들다.
나도 힘들다.
나는 배불러서 그런지 나는 스파게티는 괜찮은데 <laughs> 캐럿 진짜.
가자, 형주 일로 와. 아, <laughs> 여기서 뭐 발표회 한 데였나 봐, 여기가. 발표회 같은 거 한 데인가 봐. 그치?
형주 올라가 봐, 여기 가운데. 올라가도 되는 거 아니야?
올라와도 되겠다.
올라가 봐, 형주. 올라가서 앉아봐. 나도 앉아볼까?
아, 그래도 먹으니까 조금 힘이 나네.
힘이 난다, 힘이 나.
된장이랑 이거 뭐냐?
아침에 느끼한 걸 먹어줘야 되나?
이거 뭐냐? 그래서 아까 이거 알아.
이건 엄청 크다, 여보.
나 이거 옥톤에서 나왔어.
대게, 대게.
그 되게 옥톤에서 나오잖아.
나왔어.
그 옥톤, 쟤 원래 옥톤.
엄청 크다. 너랑 얘랑 싸우면 둘이 이기겠다.
이거 왔다 갔다 하긴 안 해.
아, 이게 지금 꼴을 만들고 있는 거야. 형주 이거 진짜 꼴이다.
진짜 나무 해가지고 만들어준 거야, 이거를.
여기 진짜 꼴이다, 진짜 꼴.
왜? 벌이 여기 왔다 갔다 해.
벌이 여기 통로가 있지. 통로에서 왔다 갔다 해가지고 들어와가지고 만들라고 통로를 만들어 놓은 거야.
안 보이는데?
지금 하나도 안 보인다, 근데. 벌이.
소리는 나.
상어.
아,
Gibt es ihn überhaupt?
왜 이렇게 어둡냐?
Manche Art hat noch niemand lebend zu Gesicht bekommen. Sie lebt in der Tiefsee.
왜 이렇게 근데 어둡냐?
Menschenfresser.
우와, 물고기 엄청 크다.
Und der erkennt Menschen.
이런 애들이 아마존에 살아.
Und dieser doch nur
나 손에 땀 나.
저, 저.
Auch der Tigerhai zählt zu den gefährlichsten.
고생했어. 손에 땀 났어.
형제, 거기 있다. 개복치다, 개복치.
어디에?
여기 옆에 개복치 큰 거 있다.
이제 좀 살겠다.
여기 개복치 있잖아, 개복치.
어두워서 무서워, 진짜.
진짜 개복치 그거야, 형주야.
응? 뼈?
개복치, 뼈 말려놓은 거야, 이거.
다 누워.
맞지?
혼자 밥 먹고 나서 걸으니까 좀 더 나아?
개복치다!
알아, 나 개복치 원래 무섭진 않아요.
<laughs> 아, 그래요?
안 무서운 애예요. 제가 먹지도 않죠.
알았어요.
찍어줄까?
바다에서 이런 애 보면 무섭지 않을까?
무서워.
그냥 봐도 무섭지?
생각만 해서.
생각만 해도 무섭지?
근데 어디가 통로가 나가는 건데?
왜 그래?
싫어.
<laughs>
왜 그래? 왜 그래? 하지 마. 왜 애를 놀리는
아, 얘가 나를 먼저 했잖아. 가, 빨리.
무서워, 얘가?
안 무서워? 야, 오빠. 응.
뱀이다, 뱀.
이거 봐봐.
나 여기서 이렇게 많은 물고기는 처음 보고 이렇게 많은 공룡도.
파충류. 해부해놓은 거, 해부.
그치? 나 형주 몸 뜨끈뜨끈하다 지금.
나가자, 얼른.
무서워.
나가자.
아, 뱀 들어가. 뱀. 야, 이게 근데
도마뱀, 도마뱀. 여기 도마뱀, 도마뱀. 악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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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악어.
맞아.
<laughs> 야, 어떡하냐, 우리 아들. <laughs> 형주, 여기 귀여운 애들이네. 새다, 새. 드디어 좀 이제 형주.
좀 괜찮아? 괜찮아? 아, 얘가 너무 뜨끈뜨끈해서 아,
새, 새야, 새. 새야, 새, 형주야. 새.
아,
형주 근데 이 새도 만만치 않다.
만만치 않아.
새들이 너무 많다.
새들이 너무 많다.
야, 무슨 박물관이 공포 체험 아니야?
펭귄이다.
근데 펭귄은 다 종류가 달라요.
어.
저거 다 근데 저 본 거를 안 봐도 돼요.
어.
저 다 이거 이렇게 헤엄치는 거 직접 봤어요.
황제 펭귄, 황제 펭귄.
우리 이거 다 봤잖아요. 책이나 이런 걸로 다 봤잖아요.
어. 아.
동물원 많이 가서. 제가?
포유류, 포유류 이제. 포유류, 포유류. 우리 이제 그거 보러 가자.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코끼리 뼈 같은 애 있어요.
코끼리, 우와, 코끼리 더 큰 거 있다, 형제야. 바다 사자.
아까 저 봤어요.
바다 사자, 바다 사자.
어우, no.
바다 사자.
나는 핑크.
바다 사자, 바다 사자.
무서워.
바다 사자.
무서워.
이야. 이거는 고래다, 고래다.
아이고, 무서워라. 살려주세요.
이건, 이 큰 거는 무슨 뼈일까? 뭐냐, 이거. 아, 이것도 그거네. 고래네, 고래.
어?
저것도 고래네, 고래. 어.
아, 이거는? 우리 애들?
아, 뿔 이렇게 생긴, 사슴처럼 생겼는데 뿔 이렇게 생긴 애들 가젤이야, 가젤.
얘는 이렇게 뿔이 꼬이고
어, 너무 멋있던데, 근데. 와, 진짜 얘는 멋있다.
사진 찍어.
순록.
술록 똥으로.
루돌프 사슴코가 이렇게 컸어, 형주야.
어? 어디?
<laughs> 루돌프 사슴코가 이렇게 큰 거야.
진짜 원래 눈앞에 샀으면 이거예요?
여기는 이제 사자 쪽 있는 거다, 사자 쪽. 사자 호랑이들이다. 와. 와. 여기는 사자, 얘는. 남자 숫사자.
난 안 봐.
얘 형제, 이거 푸마다, 푸마. 재규어, 재규어.
난 안 봐.
여기 재규어.
아빠 저쪽 있는 애들은 안 봐.
얘 곰이잖아.
나 북극곰이나 곰들 싫어서. 끝났어.
고생했어.
저쪽까지 아까, 아, 우리 일로 들어갔구나.
끝났어. 아, 공포의 시간이 끝났어.
재밌었어, 형주?
한 번 더 볼래.
뭐?
한 번 더 볼래. 응, 공포에 한 번 더 하고 싶어.
그럼 이 뒤로 가서 봐봐, 뒤로 가면서.
응.
기다렸다 갔다 올게, 뭐.
앉아있으면 나 혼자.
어. 아.
공포 가족.